수정아, 아빠 왔다.
아빠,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어요?
아빠가 가지고 온 거 봐봐.
엥? 아빠, 이게 뭐예요?
재개발 보상금을 받았단다. 무려 3억 원을 보상받았어. 아빠가 우리 딸들한테 많이 못 도와줬지. 수진이랑 둘이 나눠서 가지면 좋겠단다.
아빠 정말 고마워요. 전 아직 여유로워서 우리 수진이 시집가서 힘들어하니까 다 주면 좋을 것 같아요. 대신 수진이의 진심을 한번 알아보고 그렇게 할게요.
그래, 그렇게 하거라.
착한 언니는 동생을 많이 아끼는데
언니, 이렇게 급하게 부르다니 무슨 일이야? 또 돈 되는 투자처 가지고 왔어? 아빠도 여기 계셨네요.
수진아, 아빠도 오셨는데 들어가서 같이 차나 한잔하자.
아니야, 나 바빠서 빨리 가봐야 해. 이번엔 뭐 사야 해?
그래, 수진아, 언니가 그동안 너한테 진짜 잘해줬지?
당연하지. 언니가 나 취업도 못하고 있을 때 서울에서 사업할 수 있도록 발판도 마련해줬잖아. 그래서 지금 서울에 집도 사고 남편이랑 잘 지내고 있어.
동생도 언니의 고마움을 알고 있는데
그래서 말인데 사실은 언니 회사 자금 사정이 안 좋아졌어. 혹시 여유 자금 좀 빌려줄 수 있을까? 이자 붙여서 갚을게.
에이, 무슨 소리야? 그렇게 매출도 많은 회사가 왜 갑자기 어려워져? 장난하는 거지?
아니, 진심이야. 진짜 어려워서 그래. 언니 한 번만 도와줘.
나도 도와주고 싶은데 남편 스포츠카도 샀고 아파트 대출금 갚느라 나도 형편이 여유롭지가 않아. 그리고 돈 빌려주면 남편한테 눈치도 보일 것 같아.
수진아, 그래도 언니가 너 어려울 때 많이 도와줬잖아.
그게 뭐? 다 지나간 일이잖아. 언니가 동생 도와주는 게 무슨 대수라고. 자, 내가 20만 원이라도 줄게. 밥이나 사 먹어. 난 이만 바빠서 먼저 갈게. 이제 연락하지 마.
동생의 진심이 나오네요.
야, 어디가? 너 이제 좀 잘 살게 됐다고 언니의 고마움을 모르는 거야. 너희 부부 결혼 초에 사업 망해서 4천만 원 빚졌을 때 누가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다 갚아줬어? 그리고 내가 소개해준 사람들 때문에 지금 이렇게까지 너의 회사가 커진 거 아니야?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미쳤어? 내가 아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그때 소개해준 사람들은 이제 도움도 안 된다고. 내가 이만큼 성공한 건 매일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했기 때문이야. 언니랑 내 성공은 아무 상관없어.
수진아, 너희 부부가 사업 망해서 매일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자고 있을 때 살려준 게 너희 언니야. 잊으면 안 돼.
됐어요. 시끄러워. 언니가 예전에 나를 도와준 거 내가 잘 알고 있지. 근데 내가 도와달라고 빌었어. 언니가 와서 그냥 도와준 거잖아. 근데 무슨 생색이야?
은혜도 모르는 인간이네요.
사실은 아빠 집 재개발 보상금으로 3억이 생겼단다.
뭐라고요? 그런 돈이 들어왔다는 걸 왜 이제 말해요? 어서 돈 나눠요.
그 손 치워. 오늘 너 부른 게 바로 이 돈 때문이야.
그래? 대박이네. 빨리 돈 나누자.
돈 소식에 태도가 180도 바뀌는데
원래 수정이는 수진이한테 이 돈을 다 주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단다.
그래요? 역시 언니는 나를 엄청 아껴준다니까. 역시 우리 언니밖에 없어. 이 돈 잘 받을게.
야, 저리 안 꺼져? 오늘 이 돈 너는 한 푼도 못 가져가. 내가 좀 힘들다고 도와달라고 했더니 너는 은혜를 배신하고 이제 거지라고 연락도 끊자고 했잖아.
아니, 그건 그거고 다 주기 싫으면 내 몫이라도 나눠줘. 우리 가족이잖아.
아니, 아빠와 나는 너한테 땡전 한 푼도 줄 생각 없어. 너의 속마음을 잘 알았으니 이제 어떻게 할지 두고 봐.
임신한 며느리가 계단을 내려오는데
아,
아이고 사모님, 천천히 오세요. 지금 넘어지시면 큰일 나요. 뱃속에 도련님이 계시잖아요.
그때 하녀도 같이 미끄러지게고
으윽, 아파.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계단이 왜 이렇게 미끄러워? 누가 여기다 기름을 쏟아놨어? 어느 미친년이? 당장 걸레 가져와서 닦아. 빨리. 오늘 2층에 올라온 사람들 당장 조사해. 이거 고의로 뿌린 거야. 틀림없이 이해나 지시예요. 오전부터 수상하게 굴더라고요.
맞아요. 뭔가 숨기는 것 같았어요.
며느리를 향한 살인 미수 범인을 찾기 위한 조사가 시작되는데
전현이 틀림없어요. 다른 직원들이 오늘 오전에 계단을 계속 왔다 갔다 거리는 걸 봤다고 했어요.
저 말이 사실이야?
무슨 근거로 그렇게 이야기해? 이 집에 사는데 계단을 왔다 갔다 거리는 건 당연하잖아.
아니, 이게 감히 우리 사모님께, 이 집에서 사모님께 원한이 있는 건 바로 너 하나잖아.
둘의 싸움이 계속되는데 그때 남편에게 긴급 전화가 오는데
여보세요? 뭐, 할아버지가 갑자기 상태가 안 좋아지셨다고요? 지금 바로 갈게요. 계속 응급처치 부탁드립니다.
어떻게, 무슨 일이야?
할아버지가 병원에서 갑자기 쓰러지셨대. 빨리 가자.
그리고 이 집은 경찰에 신고했어. 형사분들이 와서 조사할 거야. 그때까지 기다려.
병원으로 달려간 부부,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지는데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의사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환자분이 갑자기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으신 것 같다고. 누군가 화나게 하거나 충격적인 일이 있었는지 확인해 보셔야 할 것 같아요.
할아버지, 누가 다녀갔어요? 누가 할아버지를 화나게 했어요? 당장 CCTV 확인해봐요.
CCTV를 확인한 결과 충격적인 장면이 찍혀 있었는데
이걸 보시면 오전 10시 34분에 젊은 여성분이 들어오시네요.
이거 이해나야. 당장 집으로 돌아가.
분노한 부부, 집으로 돌아가 범인을 찾는데
이해나, 당장 나와.
어디 숨었어? 나와.
왜 그러세요? 무슨 일이에요?
무슨 일이냐고? 내가 할아버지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저는 그냥 문병 갔다 온 거예요.
문병, 너가 갔다 온 뒤로 할아버지가 상태가 안 좋아지셨어.
그건 오해예요.
그때 갑자기 형사들이 들어오는데
마침 잘 오셨네요. 조사 결과 나왔습니다.
형사들의 조사 결과 결정적인 증거가 발견됐는데
이 신발이랑 유리병에 묻은 기름이 계단 기름이랑 똑같습니다. 이 신발 이해나 씨 거 맞죠?
그건 누가 제 신발을?
제가 아침에 이해나 씨 방에서 이 신발 발견했어요.
그리고 이 유리병도 이해나 씨 방 쓰레기통에 있었어요.
DNA 검사 결과도 이해나 씨와 일치합니다.
나한테 기름 뿌려서 죽이려고 한 것도 모자라서 할아버지까지 해치려고 했어?
도대체 왜 이런 짓을 한 거야?
그건 다 너희 때문이야. 준혁이 넌 날 버리고 저 여자 선택했잖아. 서연이 넌 내 자리를 빼앗아갔잖아. 원래 내 거였어.
결국 본색을 드러내며 치솟는 분노를 폭발시키는데
맞아, 내가 했어. 계단에 기름 뿌린 것도 나야. 서연이 내가 넘어져서 유산하길 바랐어. 할아버지한테 간 것도 맞아. 복수하려고 갔어. 너희 가족 모두 다.
당장 경찰서로 끌고 가.
이해나 씨의 살인미수 혐의로 체포하겠습니다. 묵비권을 행사하실 수 있습니다.
넌 놔달라고. 난 안 가.
며칠 후 충격적인 소식이 뉴스로 보도되는데
속보입니다. 유명 여배우 이해나 씨가 살인미수 혐의로 구속되었습니다. 임신한 재벌가 며느리를 살해하려 한 혐의를 받고 있으며 모든 광고 계약이 취소되었습니다. 위약금만 50억 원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헐, 저 배우 좋아했는데 실망이다.
사람은 것만 보면 안 된다니까 무섭네 진짜.
혼자 힘으로 못 일어나고 있는데
아가씨, 저 좀 도와주실 수 있나요?
노숙자처럼 보이는데 어딜 만져. 바빠 죽겠는데. 오늘 진짜 재수 없네.
무시당한 할아버지는 다시 일어나 보려는데 실패를 하고
저기요, 저 좀 한 번만 일으켜 세워주세요.
도와줘요. 내가 왜요? 도와주면 돈 줄 거예요. 돈도 없어 보이구만.
하지만 기분이 좋아 보이는 여자는 할아버지를 발견하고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제가 부축해드릴게요.
드디어 자리에 앉게 되었네요.
고마워요. 죄송하지만 저 앞 빌딩까지만 좀 밀어다 줄 수 있을까요?
네, 당연하죠. 할아버지 이 건물 말씀하시는 거 맞죠?
고맙습니다, 아가씨.
아니에요. 저도 이 빌딩에서 투자 미팅이 있어요.
그래요? 저 때문에 늦겠어요. 빨리 들어가세요.
몇 층 가시는 거예요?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아니에요. 덕분에 잘 왔습니다. 빨리 미팅하러 가세요.
네, 먼저 가볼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
미팅 장소에서는
약속 시간이 지났는데 왜 아직도 안 오는 거야?
시간 약속도 못 지키는 애한테 무슨 투자를 해요? 그냥 없이 진행해요.
우리 30분이나 기다렸잖아요. 그냥 시작해요.
그럼 시작할까요?
바로 그때
죄송해요. 오다가 일이 생겨서 제가 좀 늦었어요.
자, 이제 세 분 다 오셨으니 각자 사업 소개해볼까요?
저는 서울대 나왔고 이미 회사 2개 매각했어요. AI 헬스케어 플랫폼인데 3년 내 흑자 예상이 됩니다. 50억 투자 요청드려요.
저는 실리콘밸리 출신이에요. 메타버스 commerce로 글로벌 시장 노리는데 저희 회사에 투자하시면 최소 수익 10배 이상 보게 해드릴게요.
제 계획서 먼저 보세요.
아니, 제가 먼저 해요.
두 분 좀 조용히. 마지막 분은요?
면접관님, 저는 사실 고졸입니다.
하하, 고졸이 여길 왜 왔어?
대학도 안 나온 애가 투자를 받으러 와. 부끄러운 줄도 모르네.
저는 어머니가 화장품 가게 하셔서 어릴 때부터 자연스럽게 배웠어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화장품 공장에서 7년 일했고요. 그런데 50대, 60대 여성분들 화장품은 정말 없더라고요. 요즘 화장품은 다 젊은 사람만 생각해요. 우리 어머니 같은 분들도 예뻐지고 싶으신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개발했어요. 민감한 피부도 쓸 수 있고 가격도 착한 화장품이요. 5억만 있으면 생산 라인 갖추고 온라인 판매 시작할 수 있어요. 저는 대박 나려는 게 아니라 우리 어머니 같은 분들께 진짜 도움이 되고 싶어요.
모두 훌륭하신데요. 하지만 저희 회사는 학력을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바로 그때 아까 그 할아버지가 들어오는데
잠깐만.
회장님, 언제 오셨어요?
마지막 분, 정말 훌륭한 발표였어요. 고객의 진짜 니즈를 정확히 아시는군요. 이번 투자는 당신께 하겠습니다. 5억 전액 투자하고 매출 오르면 추가 투자도 하죠.
감사합니다, 회장님.
말도 안 돼요. 우리 같은 사람들을 놔두고 저런 고졸한테 투자하시다니요.
불공평해요. 요새는 AI가 대세라고요.
학력도 중요하고 경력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인성이 더 중요해요. 두 분, 저 낯익지 않으세요?
아까 그 휠체어?
노숙자가 회장님?
맞아요. 두 분은 나를 노숙자 취급하며 외면했죠. 하지만 이 아가씨는 투자 미팅 늦을까 조마조마했을 텐데도 낯선 할아버지를 정성껏 도와줬어요. 그게 진짜 사업가의 마음입니다. 저는 이런 마음씨를 가진 사람이 사업을 해야 성공할 수 있고 함께 일하는 직원들의 마음을 잘 보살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회사는 당신에게 걸어보겠습니다.
고급 아파트 단지 입구에 한 가족이 있는데
어머, 이게 집이야 궁전이야? 우리 딸 진짜 대박 났나 봐.
엄마 얼른 들어가 보자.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 집에 들어가려면 미리 연락한 사람만 가능합니다.
야, 내가 내 딸 집에 가는데 무슨 상관이야?
아파트 규칙입니다.
야, 너 우리가 누군지 알아? 판다그룹 김태희 몰라? 우리 딸이야.
아, 김 사장님 어머니시군요. 그래도 규정상 확인 전화를.
에이, 됐고 피곤해 죽겠으니까 전화해봐. 들어간다, 비켜.
무대포로 집에 들어온 가족들은
이게 집이야? 운동장이야?
여보, 여기 좀 봐봐. 이 소파 얼마짜리야? 우리 집 전세금보다 비싸 보이는데.
이야, 이 소파 진짜 푹신하다. 지들만 이런 걸 쓰고 있었구나.
우리 딸들 진짜 잘 됐어. 앞으로 여기서 같이 편하게 살면 되겠네.
엄마, 이 집 나 결혼할 때 신혼집으로 쓰면 안 될까? 하?
정신 차려. 이건 수진이가 산 집이야. 나와 아내는 관리만 하는 거고.
에이, 장난이에요, 장난?
하지만 사실은
뭐, 내가 네 아내라고? 우리 이미 이혼했잖아. 여기가 어디라고 들어와.
뭐? 뭐라고? 이혼? 야, 창수가 얼마나 착한 사위인데 너 미쳤어?
엄마는 더 이상 간섭하지 마세요. 수진이가 알게 되면 화낼 거예요. 당장 나가세요.
뭐, 나가? 어디로 나가라는 거야? 우리 갈 데 없어. 여기서 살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라. 버르장머리가 없어.
이 사실을 동생에게 바로 알리고
이것들이 미쳤나? 나야, 오늘 시간 되지? 나 한 번만 도와줘.
식구들은 진상짓을 이어가는데
여보, 배고프니까 빨리 밥이나 차려와.
무슨 개소리를 하는 거야? 집착 좀 그만해. 우린 헤어졌어.
뭐, 집착, 너 방금 뭐라고 했어? 한 번만 더 지껄여봐.
왜 치려고? 쳐봐. 집에 카메라 설치되어 있으니 손 떼면 경찰에 신고해서 콩밥 먹여줄게.
뭐, 이게 돌았나?
바로 그때 동생이 나타나는데
도른 건 당신이지. 저리 비켜.
수진아, 네 언니한테 집을 사줬으면 우리도 사줘야지. 이게 뭐냐?
아줌마, 우리 이미 부모 자식 관계 끊었잖아요. 당신들이 나한테 뭘 해줬다고 집을 사달라고 해요?
뭐? 내가 너 낳아주고 키워줬잖아.
키워준 게 아니라 굶기고 때리고 돈 벌어오라고 노래방에 보내고 그게 키워준 거예요?
이 죽일 년이 엄마한테 대들어?
수진아 괜찮아?
너가 새로운 남자친구니? 전혀 믿지 마. 돈 좀 벌었다고 가족 버리는 사람이야.
부모라는 사람이 자식을 쓰레기 취급하면서 무슨 효도를 바라는 거죠?
낳아준 것만으로도 감사하다고 생각해야지. 내가 일을 시키든 말든 무슨 상관이야.
시원하게 뺨을 때리는데
어차피 가족도 아니고 불법으로 집 안으로 들어왔으니 제 방식대로 해결하겠습니다.
야, 네가 감히 우리 엄마를 때려?
바로 제압당하고
박서방, 우리 아들 좀 구해줘.
야, 지금 장난해.
당장 꺼져.
나를 때려? 지금 동생 믿고 이렇게 나대는 거야?
경비 들어오세요.
1분 안에 안 나가시면 내가 직접 끌어내겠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우리 간다. 가.
집 밖으로 쫓겨났네요.
김 사장님, 저분들이 사장님 가족이신가요?
아니, 저 사람들 얼굴 잘 기억해뒀다가 다시 오면 바로 쫓아내세요.
너 이러면 천벌 받는다. 친엄마를 쫓아내는 년이 잘 되겠어?
김태희, 너도 마찬가지야. 이혼하고 돈 좀 생겼다고 남편 버리는 거냐?
든든한 남자가 앞으로 나오는데
흥, 내가 이번에는 그냥 넘어가는데 다음에는 안 봐줘.
다시 한번 더 여기 와서 소란 피우면 그때는 가만 안 둘 겁니다. 오늘처럼 제 손으로 해결하겠습니다.
자식을 낳아준 것만으로 부모가 될 수 없습니다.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